오늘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사순절 넷째 주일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음, 한 주간 지내면서 가슴 아픈 소식이 들려옵니다. 얼마 전에 애틀란타에서 인종 혐오 범죄로 한인들을 비롯한 아시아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고, 미얀마에서는 여전히 민주화를 외치는 수많은 사람들의 목소리에 군부가 총으로, 죽음으로 응답하고 있기도 합니다. 가끔은 노아 시대에 타락한 인류를 보면서 지으신 하나님의 목소리가 생각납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 시대 때 사람들을 보며 사람을 만드신 것을 후회한다는 이야기를 떠올리십니다. 오늘의 나 세상이나 오늘의 사회를 보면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유독 와닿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왜 그렇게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고 증오하며 피부 색깔이 다르다는 이유로, 혹은 종교가 다르다는 이유로, 혹은 자신의 정체성이 다르다는 이유로 그렇게 미워하고 그렇게 증오하는 걸까요? 서로 사랑하고 서로 눈물 좀 닦아주고 서로에게 좋은 일을 하기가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인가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바울 사도는 데살로니가 전서를 쓰면서 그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에게 권고합니다. 무질서하게 사는 사람을 훈계하고 마음이 약한 사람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사람을 도와주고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십시오. 아무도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도리어 서로에게, 모든 사람에게 항상 좋은 일을 하려고 애쓰십시오. 바울은 편지를 마무리 지으면서 아마 모든 사람들에게 축복의 말을, 그리고 걸어야 될 사람의 도리에 대한 이야기를 알려준 거겠죠. 이렇게 사는 것이 사람답게 사는 것이고, 이렇게 사는 것이 사람으로서의 삶을 사는 겁니다. 근데 세상은 오히려 그렇지 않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그럴 때마다 오히려 힘들고 어려운 마음이 들 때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애쓰고 노력하는 것들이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지는 확신이 없고, 그리고 이렇게 사는 게 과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데 무슨 도움이 될까라고 고개를 갸우뚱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발걸음이 점점 뒤로 가는 듯한 느낌도 받게 되고요. 그러던 중에 한 분의 기도문이 마음에 와닿아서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윌터 브루그만의 예언자의 기도에 나와 있는 기도문입니다. 아, 윌터 브루그만, 윌터 브루그만은 유명한 신학자이고요. 신학교에서는 강의를 할 때만 항상 강의 전에 당연히 기도로 그 강의를 시작을 합니다. 어, 윌터 브루그만은 자신이 수업을 처음 할 때마다 했던 기도들을 모아서 예언자의 기도란 이름으로 책을 냈습니다. 그 기도가 유로, 위로가 되고 마음에 와닿아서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선조들의 시를 통해 우리는 세상의 온갖 모습과 내면의 모습을 직시하는 법을, 찬양의 시작과 끝을 맺는 법을, 당신을 진실하게 이야기하는 법을, 당신을 새롭게 바라보는 법을 배웁니다. 폭력의 한가운데에서도 뿌리 뽑히지 않는 꿈을, 분노가 사무쳐도 흔들리지 않는 정의를, 상실과 실패 속에서 마르지 않는 슬픔의 노래를, 혐오로 불타오르는 세상에 희망을 심는 법을 배웁니다. 우리의 삶이 이 시들로 물들게 하소서. 그 오랜 시들이 우리의 삶을 사로잡게 하소서. 우리의 입가에서 이 시들이 흘러나오게 하소서. 이 시들이 가리키는 바를 따르게 하소서. 폭력을 직시하면서 불렀던 이 노래들을 신뢰하게 하소서. 모든 시와 노래의 제목이 되시는 당신을 당신 곁에서 울고 웃던 선조들의 고백을 통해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가 지금 고민하고 세상을 바라며 가지고 있는 아픔들, 많은 슬픔들, 많은 절망들, 그리고 여전히 세상이 바뀌지 않는 데서 오는 상실감들, 그 모든 것들이 실은 성서에서 고백하고 말하는 수많은 우리의 신앙의 선조들과 닮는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우리는 여전히 성경 안에서 살고 있는 것이고 우리는 여전히 성서 안의 사람들이 살았던 것처럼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어쩌면 이 기도처럼 우리는 성서의 말씀을 통해서 성서의 말씀들이 우리를 물들게 하고 세상에서 희망을 심는 법을 하나하나 배워나가야 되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나누는 본문도 그와 마찬가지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사울이 그리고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서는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어쩌면 이스라엘은 이제 새로운 발걸음을 띄고 새로운 길로 나아가려고 애쓰는 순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실 왕을 세우는 것은 하나님이 반대한 일이고 옳지 못하다라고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지난주에 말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강제로 벌하거나 징벌하며 내렸던 것이 아니라 어떤 선택을 하든 간에 그들과 함께하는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그렇게 하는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하나님은 어쩌면 왕을 세워서라도 강해지고 싶어 했던 그 약하고 약한 고난받고 힘들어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린 것이겠죠. 그리고 억지로라도 이스라엘 사람들을 끌고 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같이 만들어가면서 더디더라도 함께하고 싶은 하나님의 정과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선택을 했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선택을 도와주고 함께하고 싶었던 것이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사울을 왕으로 세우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이 땅에 보내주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 중에 한 부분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사울에 대해서 어떤 기억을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에게 사울은 어떤 이야기로 기억에 남아 있습니까?
사실 사울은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 보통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다윗과 갈등이 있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왕이고, 이랬다 저랬다 마음이 바뀌는 왕이었기도 했고, 성경에서 성경에 대해서 좀 아는 사람은 이제 뭐 이 사람이 사사인지 왕인지 예언자인지 아직은 불분명한 사람이었다라고 고백을 하기도 합니다. 사울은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역사에 대단히 비극적인 왕이기도 합니다. 스스로 목숨을 끊는 지경에 이르렀던 것도 맞고요. 스스로 하나님께 버림받은 경험을 했던 왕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무도 자신에게 왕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가르침 없이 왕이 됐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사울은 그래서 과도기적 시기에 힘들고 어려운 길을 걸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사울이 왕이 되려고 한 첫 번째 여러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사울은 한 번에 왕이 되지 않습니다. 몇 가지 단계를 거쳐서 왕이 되는데요. 맨 첫 번째 이야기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사울이 이제 암나귀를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나귀를 찾으려고 들판을 떠돌게 됩니다. 영 찾지 못하자 이제 그 사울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 종이 이야기를 하는데, 저기 사무엘이 있으니까 사무엘에게 가서 물어보자라고 말합니다. 근데 사울이 이야기하죠. 야, 내가 사무엘에게 줄 복채가 없어서 갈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종이 자기가 돈이 좀 있다고 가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암나귀를 찾기 위해서 사무엘에게 이렇게 사울이 갑니다. 그때 이제 그 전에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계시가 내려오죠. 내가 너에게 왕이 될 사람을 보내줄 테니 기름을 부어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울은 이제 그런 사유도 모른 채 사무엘을 찾아가죠. 그리고 암나귀가 어디인지 물어보니까 사무엘 하는 말이, 암나귀는 알아서 돌아갈 테니까 너 나와 함께 좀 지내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사울에게 사무엘이 넓적다리 고기도 주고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날이 되자 다른 사람을 다 먼저 가게 하고 사울만 불러서 사울에게 기름 부음을 붓습니다. 하나님이 너를 왕으로 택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울의 입장에서는 황당한 일이죠. 야, 나귀를 찾으러 왔는데 갑자기 자기 보고 왕이 되라고 하니 사울의 입장에서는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뭐 사울은 뭐 믿는 둥 마는 둥, 뭐 아우야, 별 사울의 반응은 없습니다. 그런 사울에게 사무엘이 다시 이야기합니다. 나가보면은 어떠어떠한 사건들이 일어날 텐데 그게 바로 하나님이 너를 택하신 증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울은 그렇게 해서 밖으로 나갔는데 정말 사무엘의 말처럼 어떤 일들이 이루어집니다. 그 중에 하나가 어떤 일이냐면 예언자의 무리가 우르르 이제 그 라헬의 무덤가에서 나오는데 거기에 사울이 같이 가서 그들과 함께 쏘고추고 춤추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가운데에서 바로 하나님의 영이 내려와서 사울 또한 예언을 하게 되고 사울 또한 하나님의 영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울의 신앙 경험은 첫 번째는 사무엘에 의해서 이루어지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을 직접 만나는 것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처럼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사울을 제비 뽑는 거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제비 뽑는 거는 정말 저희 교회가 한 것처럼 종이를 다 뿌려서 한 장 한 장 뽑는 방식은 아니고요. 음, 그 당시에는 이제 옳고 그름의 패만 그 제사장이 했습니다. 기도를 하고 던져서 앞면 나오면 O고 뒷면 나오면 X. 쉽게 말하면 이런 제사를 드렸는데요. 마찬가지로 그렇게 한 명 한 명 하면서 바로 사울이 선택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사울이 그 자리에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울은 어디에 있냐 버리면 짐 속에 숨어 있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왕이 되기 싫어서 짐 속에 숨어 있는 사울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면 그 이후에 다윗을 죽이려고 했고 다윗을 죽이기 위해 자신의 딸이나 자신의 아들마저 위협했던 사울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울은 짐 속에 숨어서 자신이 해야 될 길과 의무를, 책임을 저버리고 싶었던 겁니다. 사울은 자신의 일상을 그냥 그대로 살아내고 싶었습니다. 그저 나귀 치고 농사 지으면서 일상을 살아가고 싶었지, 그렇게 왕이 돼서 앞에 나가 전쟁을 해야 되고 누군가를 통치해야 되고 다스려야 되고 하나님이 택하고 예언자마다 불렀지만 사울은 그 일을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신의 안정된 일상 속에서 작은 족속이고 작은 가정이지만 그냥 그곳에서 편안한 삶을 누리고 싶었기 때문에 그는 짐 속에 숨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부과한 의무와 책임은 사울에게는 아무런 가치도 그리고 아무런 의미도 없었습니다. 그것은 오로지 사울에게는 짐 속에 숨어 있다는 그 말처럼 짐에 불과했고 그리고 자신이 억지로 맡아야 될 십자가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사울은 그게 싫었고 그리고 왕이 되자마자 그가 한 일은 그저 시골로 돌아가서 겨릿소를 치면서 다시 농사짓는 일로 매진한 것밖에 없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이 다음 장에서 사울이 왕이 된 것은 바로 전쟁이 일어난 뒤에 벌어집니다. 전쟁이 일어나서 자기 삶이 깨지고 무너지고 나서야 비로소 사울은 왕으로서의 자신의 일을 시작하게 되었다라고 성서는 고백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마음이 이해가 됩니다. 우리도 그렇죠. 무언가 변화를 요구하거나 무언가 새로움을 발걸음을 요구할 때 우리는 일상의 변화를 거부합니다. 그냥 이 정도도 괜찮아, 이 정도면 아무 문제 없어라는 말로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의무나 혹은 우리에게 주신 책임이나 우리에게 준 권리를 외면하고 살아갑니다. 그냥 짐 속에 숨어서 그냥 일상을 유지하고 싶어하는 것들이 우리들의 모습이고 우리의 오늘날 현실인 거겠죠.
세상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말씀처럼 모래 위에 지어진 집처럼 보입니다. 세상은 차별과 혐오 가운데 집이 지어져 있습니다. 경쟁과 싸움, 승리, 착취 속에서 세상은 그 위에 오늘날 자본주의라는 집을 지어놓고 마치 안정된 것처럼 살아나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모래성이 쉽게 허물어지는 것을 너무 자주 보고 있습니다. 혐오와 차별 때문에 전쟁의 위협이 있고요. 혐오와 차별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사건 또한 벌어지는 것을 눈앞에서 목격하고 있습니다. 욕망과 소유로 쌓아올린 그 모래 위에 지은 그 집은 쉽게 무너지고 쉽게 사라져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믿었던 그 단단한 무엇은 결국 단단한 것이 아니라 모래집에 불과하다고 예수님은 끊임없이 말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이스라엘의 새로운 집을 짓는 반석으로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 안에 반석을 쌓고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반석을 쌓아서 하나님의 진리 안에 반석을 쌓아서 그 위에 이스라엘이라는 집을 지으라고 부름받았지만 사울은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감당하지 못하겠다라고 숨어있던 존재입니다. 저희도 마찬가지겠죠. 저희도 아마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해야 될 수많은 걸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어쩌면 그것은 짐처럼 의무일 때도 있고요. 어쩌면 우리는 온전하게 누릴 수 있는 권리로 우리에게 부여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그 말씀 위에 집을 짓는 것을 거부하거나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의 진리라는 반석 위에, 하나님은 그리스도와 동행하자는 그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그저 반석이라고 믿고 싶은 모래 위에 짐을 쌓는 게, 집을 짓는 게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거겠죠. 미래를 위해서, 앞으로의 삶을 위해서 우리는 재산과 소유라는 반석을 만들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그 반석 위에 우리의 노후를 쌓고 싶어 하고요. 그 반석 위에 우리의 무언가를, 미래를 더 놓고 싶어 합니다. 어쩌면 그것은 언뜻 보기에는 번듯해 보이고 좋아 보이기도 합니다. 경제적인 튼튼한 것 위에 쌓아지니 무너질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성서는 그것을 모래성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믿지 않고 반석이라고 우기고 싶어하는 거죠. 숨어버린 사울처럼 말합니다. 하지만 성서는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 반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반석, 그리스도의 반석으로 바꾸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짓고 있는 그 것은 결국 모래성에 불과하다고요. 좋죠. 미래를 위해 돈을 쌓아놓고, 미래를 위해 뭔가를 해놓고, 미래의 경제적을 위해서 무언가를 탄탄히 만들어 놓는 것은 일련 뱀처럼 지혜롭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르게 고민하고 다르게 생각해야 됩니다. 미래를 위해서, 노후를 위해서 어쩌면 우리가 단단히 쌓아놔야 되는 것은 만족할 수 있는 경제적 수준의 무엇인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우리를 세워놓고 우리를 붙잡는 길이 우리의 미래가 되어야 되고 우리의 반석이 되어야 된다고요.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 쌓여야 될 반석은 물질이나 부나 경제적인 성장이 아니라 그 근본부터 갈아엎어야 될 새로운 반석을 다시 만들고 세워야 됩니다. 지금의 반석들은 이야기한 것처럼 혐오나 차별, 착취, 경쟁으로 만들어진 반석이니까요. 당장 그게 허물어지지 않겠지만 언젠가 그것은 허물어질 걸 알기 때문에 우리는 새로운 반석을 위해 고민해야 되고 새로운 반석을 만드는 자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그물 속 자본주의라는 책입니다. 이 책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나는 자연사회 이원론이 근원적으로 근대 속의 폭력에 가담한다고 주장하고 있다. 지난 사십 년에 걸쳐 인종과 젠더, 섹슈얼리티, 유록 중심주의의 이원론들을 극복하기를 배워온 바로 지금이 그 모든 이원론의 원인, 즉 자연과 사회, 이양구조를 다룰 적기다. 그 이유는 그것이 발생한 십육 세기에서 자본주의의 황혼까지 자연사회 이원론에는 여태의 것과 전적으로 마찬가지로 피와 오물이 덕지덕지 묻어있기 때문이다. 뭐 그런 되게 어렵게 썼지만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은 그겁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가 그리고 우리가 반석이라고 믿고 쌓았던 그 모래의 근원은 뭐냐면 너와 나를 나누고 자연과 사회를 나누고 신과 인간을 구분하고 그리고 끊임없이 주체와 객체를 나누는 이분법이 우리의 가장 큰 문제이고 그리고 우리의 사회를 무너뜨린, 무너지게 만드는 모래로 만든 땅이라고요. 너와 나를 나누고 그리고 끊임없이 너와 나를 분리해서 사고하는 것이 문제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연과 사회를 구분해서 자연에서 뽑아와서 사회를 쓰는 것. 너와 나는 관계가 없으니 나는 잘 살고 너는 못 살아도 아무 문제가 없는 것. 동물과 나는 인간은 다른 존재이니 아무 관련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 그 모든 이원론이 실은 서구 사회를 구성하고 이끄는 바탕이었고 그게 오늘날 우리에게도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새로운 사상과 새로운 신념과 새로운 믿음으로 나아간다고 이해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것은 바로 너와 내가 분리된 존재가 아니고 하나된 존재라고 말하는 것이고 너와 내가 나눠진 존재가 아니라 결국은 하나로 묶인 존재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새롭게 세워야 될 반석이고 새롭게 세워야 될 버팀목이 되어야 된다고요. 성서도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사울은 자신의 삶만을 위해서, 자신의 일상을 위해서 왕을, 왕의 직무를 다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으로 돌아가서 자신의 삶을 삽니다. 하지만 전쟁이 벌어지고 나서야 비로소 사울은 깨닫습니다.
내가 홀로 존재할 수 없는 존재라는 걸 깨닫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다시 나아가서 맡고 자신의 직무를 다 수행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요구하고 바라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쌓아야 될 반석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알려주는 것이고, 우리의 삶의 바탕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따로 사는 존재가 아니고 구분된 존재가 아니고 나만의 일상을 유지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연결돼 있고 끊임없이 누군가와 붙어 있고 끊임없이 누군가와 함께하는 존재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걸 깨닫고 우리의 반석을 다시 세워야 되는 겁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신앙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믿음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작은 것이라도 말씀을 따라 실천하는 삶이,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내 가슴 안에 심어두는 삶이 우리의 삶을, 우리의 삶의 집을 반석 위에 짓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이 지은 모든 집을 허물고 새로운 반석을 만드는 건 힘들고 어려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내가 지은 이 집이, 모래 위에 지은 집이 완전히 무너져야만 새로운 집을 짓는 것이 인간의 어리석음이고 인간의 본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최소한 내가 지은 이 세상이 지은 집이 모래 위에 세워졌다는 것을 깨닫고 새로운 반석을 지으려고 애쓰고 새로운 반석을 만들려고 애쓰고 새로운 모퉁이 되려고 애쓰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겁니다. 사회를 위해서나 타인을 위해서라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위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을 다시 그리스도로 돌려야 되고, 우리의 삶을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려야 되고, 우리의 삶을 다시 그리스도 중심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고백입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온전히 그렇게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만이라도 내 가치관을 세상의 가치관이나 세상의 집에 머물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집으로, 하나님의 반석 위로 옮겨가는, 조금이라도 바꿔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읽었던 윌터 브루그만의 예언자의 기도에 나와 있는 기도를 읽음으로써 오늘의 기도를 대신하고자 합니다. 주님, 당신은 말씀을 새기시는 분입니다. 말씀을 주시는 분입니다. 말씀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당신이 말씀을 새기심으로, 말씀을 주심으로써, 말씀을 이루심으로써 우리는 우리 자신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당신이 당신의 영으로 다시금 우리에게 당신의 말씀을 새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얕은 사랑에서 벗어나 당신의 압도적인 사랑에 잠기도록 다시금 우리에게 말씀을 새겨주소서.
금방 끓어오르고 또 식는 분노에서 벗어나 진리를 말하는 당신의 자유에 동참하도록 다시금 우리에게 말씀을 새겨주소서. 우리의 말라비틀어진 희망에서 벗어나 거대한 파도와도 같은 당신의 약속에 들어가도록 다시금 우리에게 말씀을 새겨주소서. 말씀을 듣는 귀와 말씀을 받는 손과 말씀에 반응하는 마음을 주소서. 기쁨과 순종 가운데, 위엄과 감사 가운데 당신의 자유로운 협력자가 되도록 다시금 우리에게 말씀을 새겨주소서. 바람과도 같은 성령으로 다시금 우리에게 말씀을 새겨주소서. 아멘.